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이거 아까 거북 지나가는 다음에 용왕님 막 보내주네, 고기.
어이, 돌돔이다. 어이, 돌돔이다. 어이, 돌돔이다.
오, 히트!
와, 뭐야?
오, 히트!
와, 뭐야? 어, 크다.
한 마리 왔어.
야, 나이스!
어, 사자 되는 거 아니야?
봐라, 이렇게 좀 잡아봐라. 내가 돌돔이다. 내가 돌돔이다. 내 검은 줄 보여줄까?
내가
내 검은 줄 보여줄까?
오, 오,
어 놀래라, 씨.
오,
어 놀래라, 씨. 아. 아. 제일 쉬운 낚시야. 돌돔 낚시.
이경규 돌돔!
와, 건들긴 하는데. 그런가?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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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필센? 필센?
아, 근데 돌돔 아닌 것 같아. 돌돔인가? 돌돔이다! 돌돔이다! 돌돔! 야!
와우, 와우.
돌돔이다! 돌돔! 야!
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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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아, 저 녀석 돌돔 낚시 잘한단 말이야.
아! 아!
아이! 아이, 아이! 아이, 아이, 아이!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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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! 아.
귀엽지도 않다, 이 자식아.
아이, 아이, 아이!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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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! 아. 뭐, 크진 않지만, 그냥 적당하게 한수했습니다. 예. 그냥 적당하게 한수했습니다. 예. 아.
축하해, 씨엠아.
예, 형님, 감사합니다. 형님 음성밖에 없네요. 우리 근수형. 아, 하늘이 보고 땅이 지켜보고 있는 이 한가운데 도시어부들과 함께 낚시를 하고 있는 돌돔 낚시. 제가 오늘 오자 한 마리 하겠습니다. 드론! 아유, 어디 갔냐, 얘. 아이씨. 나도 한번 하자. 드론! <laughs> 돌돔! 아.
덜덤 덜덤.
축하하네, 광명 동생.
아, 형님! 감사합니다.
아, 돌돔꾼이야, 확실히.
자, 강창모 돌돔! 자, 낚시 도시어부 받고 육돌돔 했습니다. 육돌돔.
아유, 씨! 아유, 씨! 어떻게 이렇게 운이 없지? 이야, 진짜 운이 없긴 없나 보다, 내가. 올해. 이게 아직 내 운이 안 돌아온 것 같아.
자, 과연 기도빨이 될 것인가?
자, 봅시다. 만약에 기도 오빠를 안 들면 다시는 안 간다 그랬어, 여기. 다시는 안, 다시는 안 간다 그랬어.
어, 왔다, 왔다, 왔다.
아, 왔다. 태곤이 형 왔다. 씨. 크다.
잡았어요?
히트.
태곤이 형 히트!
이야.
어, 사이즈 좀 되나 본데.
커, 커. 크다.
오, 크다.
크다.
아, 태곤이 형 돌돔!
계속 서서 기다리더니요.
나왔어! 돌돔!
계속 서서 기다리더니요. 고개 계속 때리고 있었구나.
아이고, 다리야, 씨. 삼십은 넘겠다. 아유, 힘드네. 이 정도면 그래도 먹을만 하죠. 자, 예. 이 정도면 먹을만 합니다. 입질이 예민해. 입질이 까다로워.
자, 들어. 자, 다음엔 오자야.
이태곤! 이태곤! 이태곤!
요거. 이제 오자 온다니까. 내가 찾았어. 얘 어디든지 찾았어, 지금.
자, 수군 덕화 돌돔.
가기 전에 잡아. 어차피 한 마리 복이야.
아, 추자도 진짜 씨. 와, 추자도에서 한 마리도 못 잡았어.
육자 한 마리만 잡으면 되겠다. 육자, 육자, 짜짜짜짜짜짜짜, 육, 육자.
쟤는 참 희한한 애야. 텐션이 떨어지는 거 못 봤어.
아하하, 여러분들 행복하세요. <laughs> 행복하세요.
사자오자가 막 쏟아진다고 그랬는데. 밥 좀 주세요.
저 도시락 하나만 주시겠어요? 약 먹어야 돼서. 아, 거기도 약입니까? 경규 선배님이랑 똑같은 약 먹어요. 무슨 약입니까? 비타민 D랑 루테인이랑. <laughs>
저도 저도 밥 하나만 주십시오.
지금 좀 시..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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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 안 먹는데 밥 먹지 마.
진철이 형님 과자 드시는 거 맞죠?
앞으로 어른인데 과자쟁이야.
꼭 밥 먹을 때 입질 오던데.
아, 왔다. 태곤 형 왔다. 크다.
뭐야?
아, 왔다. 태곤 형 왔다. 크다.
왔다.
아, 올라온다.
형님, 아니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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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
뭐야?
걸린 것 같은데?
뭐가 아니야? Yes.
걸린 줄 알았어요, 나랑.
올라온다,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올라온다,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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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오, 크다, 크다. 오, 크다, 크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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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뜰채, 뜰채, 뜰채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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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뜰채, 뜰채, 뜰채.
오, 크다, 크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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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뜰채, 뜰채, 뜰채.
뭐야? 아! 혹도.
혹돔.
아, 혹돔. 아.
돌돔 하다가 이런 게 옵니다, 여러분. 김세조. 좀 있으면 이제 돌돔 큰 거 올 거예요. 자, 기대하십시오. 이건 방생할게요.
네, 길이 한번 재보고 방생할게요.
예.
태곤 혹돔 사.
아, 아까워. 씨, 밥 먹다 깜짝 놀랐네. 씨. 확 쳐박길래. 돌돔처럼 쳐박길래. 거기 내가 그랬지. 아까 그 자리를. 딱 그 자리에 들어가니까 입질을 하네. 자, 다음엔 돌돔 주나요, 이제? 낚싯대 돈값은 해야지.